여기 삼십삼 년 된 기아 콩코드를 타고서 일본 도쿄까지 다녀오겠다는 약간 정신나간 놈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콩코드 대장정. 지난 이야기입니다. 콩코드를 일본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수많은 정비를 했지만 냉각수도 다 새고 엔진도 과열되는 초유의 사태. 밤중에 서울을 출발해서 어렵사리 대구를 지나서 부산항까지 내려갔습니다. 결국 시모노세키행 카회리에 콩코드를 싣는데 성공하는 것까지 보셨습니다.
콩코드.
이튿날 아침 일곱 시 부산에서 출발한 회리 하마유호가 콩코드를 싣고 시모노세키항에 도착했습니다. 자동차를 타고서 일본에 도착하는 사람들은 별도로 입국 절차를 밟게 됩니다. 타고 온 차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별도의 공간에서 통관 절차와 현지 보험을 들게 됩니다. 일본에서 들게 되는 이 보험은 주의하셔야 할 점이 대물 보상을 제외한 대인 보상만 가능합니다. 모든 입국 절차가 완료되어서 시모노세키항을 빠져나왔습니다. 우리나라랑은 도로가 반대로 되어 있다 보니까 깜빡하면 역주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회전을 크게 돌아야 하는 것도 처음엔 조금 어색합니다. 가는 길에 기아 봉고의 원판 마쓰다 봉고를 만났네요. 먼저 첫 번째 행선지인 오카야마에 사는 사진작가 겸 현지 가이드를 픽업하기 위해서 고속도로로 진입합니다. 고속도로에서도 콩코드를 보는 시선이 엄청납니다. 가는 길에 일본 자위대 차들도 고속도로에서 마주쳤습니다. 그런데 현대 갤로퍼랑 똑같은 후미등을 달고 있는 군용차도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미쓰비시에서 만든 차들이고 갤로퍼의 먼 사촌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군대로 치면 레토나 정도의 위치라고 하네요. 기아 레이가 벤치마킹했었다던 다이하츠 탄토도 무지 많습니다.
콩코드.
콩코드의 고향이자 마쓰다 자동차의 고향인 히로시마도 지나갑니다. 마쓰다 카펠라 지씨를 기반으로 만든 게 기아 콩코드인 것은 다들 아시죠? 콩코드의 고향 방문은 돌아오는 길에 하기로 하고 계속 길을 따라서 달립니다. 특이하게도 고속도로가 거의 다 왕복 사 차선 구간입니다. 이렇게 한 차선을 막고서 공사를 하는 곳도 꽤 많습니다.
뒤에 그 후미등이 그거야.
헬로카 테일램프 닮았다.
어.
파제로인가?
잠깐 쉬었다가 가려고 휴게소에 멈췄습니다. 쉬는 동안 각종 오일량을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뭔가 또 쎄합니다. 에어컨 바람 세기가 점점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에어컨 컴프레서도 다 정비하고 출발하기 전에 blower 모터까지 다 바꿨는데 이날 외부 온도가 삼십오 도 가까이 되는데 차 안이 아주 찜통 그 자체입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휴게소 한켠에 콩코드를 주차하고 문제를 살핍니다. 요즘 나오는 차들이야 뭐 에어컨이 다 전동으로 조작되고 그렇죠. 화면 터치 한 번에 막 바뀌고 그러죠. 옛날 차들은 이 바람 방향을 바꿔주는 시스템이 뭐 모터나 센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에어컨 컨트롤러 안에 쇠줄이 있고 그 쇠줄이 연결되어 있는 레버를 손으로 움직이면 바람 통로 날개가 움직이면서 바람이 발로도 가고 얼굴로도 가고 그런 식입니다. 문제는 지금 당장 도착해서 공구가 없습니다. 지난번 일 화에서 출발하기 전에 트렁크를 정리했었죠. 이날 드라이버를 빼뒀던 건지 당장 트렁크 속에 드라이버가 안 보입니다. 근처 주유소에 가서 안 되는 일본어랑 번역기로 간신히 드라이버를 빌려왔습니다. 일본 고속도로 휴게소 한가운데에서 콩코드 센터 콘솔을 뜯습니다.
저런 거 끼지 말고 손으로 그, 그 케이블 아예 눌러봐 그냥.
네가 해봐.
응, 빼고.
됐다.
응, 되지.
어. 이게 톱니가 한번 틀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자꾸 세게 팍팍팍 하다가 그냥 톱니가 미끄러지면서 쑥 하고 빠져서 그다음에 안 들어와.
어.
바람을 여닫는 부품이 제자리에서 이탈해서 바람을 반쯤 막고 있었습니다. 다시 제자리에 넣어주니 성공!
어잉?
시원한 바람과 함께 콩코드가 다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에어컨을 고쳤습니다. 아, 에어컨 너무 행복해.
그렇게 달려서 오카야마에 도착했습니다. 톨비가 벌써 칠천구백사십 엔이 나왔습니다. 원화 기준으로 칠만 천 원 정도인데요. 서울, 부산 삼백육십 킬로미터 톨비가 이만 천백 원 정도인데 시모노세키, 오카야마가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에 칠만 천 원을 받습니다. 오카야마에서 사진작가 겸 현지 가이드가 합류합니다. 그렇게 여행 멤버 네 명이 모여서 콩코드 대장정의 첫 번째 목적지인 오사카로 향합니다. 사진 속으로만 봤던 일명 데코토라, 튜닝 트럭도 실물로 목격했습니다. 표지판에 오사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신고속도로를 달려서 해질녘 오사카에 도착했습니다. 오사카 현지에서 자동차 정비사로 일하는 친구를 만나서 함께 밤 드라이브를 나갔습니다. 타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한국 올드카, 콩코드로 일본을 달린다? 분명히 실내에 타고 있으면 한국, 뭐 서울 어딘가쯤 있어야 될 법한 느낌인데 밖의 풍경을 바라보면 오사카입니다.
야경을 즐기다 보니까 또 콩코드 형님이 시장에 하셔서 식당으로 모십니다. 첫 번째 목적지로 오사카에 온 이유는 여기 살고 있는 친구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하나 더 있습니다. 일본에 왔으니 콩코드의 원판인 마츠다 카펠라 지씨형이 혹시나 있지 않을까, 실물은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진 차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일본에서의 마쓰다 카펠라 지씨는 콩코드보다도 한참 먼저 천구백팔십이 년에 출시된 차고 또 콩코드보다도 한참 전에 이미 단종된 모델입니다. 또 구십 년대 초 버블 시대를 지나면서 웬만한 카펠라 지씨들은 다 폐차되던가 백만 원짜리 운전연습용 중고차로 쓰여지다가 버려지던가 아니면 러시아 같은 곳으로 멀리 수출 가버렸던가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현지에 수소문을 해봐도 카펠라 지씨는 도로에서 못 본 지 굉장히 오래되었고 설마 혹시 남아있다고 해도 나이 많은 어르신 차고 속에 조용히 잠자고 있을 것이다 라는 대답만 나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일본의 자동차 매니아를 위한 개인 블로그인 민카라라는 사이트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트에서 마츠다 카펠라 지씨형을 검색해봤는데 우연찮게 아직 타고 있는 오너가 남아있었습니다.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국의 마쓰다 카펠라의 형제차인 콩코드로 일본을 갑니다. 한번 뵙고 싶습니다. 솔직히, 솔직히 답장이 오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답글이 달렸습니다.